안녕하십니까. 밀양 드림팜입니다. 오늘은 토마토 모종을 심으러 왔는데 새벽 5시 반에 왔는데 그때는 너무 어두워서 촬영이 안되고 지금 7시가 넘었네요. 그래서 거의 다 심었습니다. 상토 거기 밝은 재 뭐 담갔습니까? 사장님.
어?
물에 밝은 재에 뭘 담갔습니까? 뭐 담갔습니까?
나노.
나노하고 밝은 재에 침지시켜 가지고 모종을 놔주시고, 그지 이제 다 심어 가지고 빨리 심어 보세요. 이순씨 아침에 텔레비 나옵니다.
네.
<laughs> 이쁜 아침에라서.
이쁘기는 무슨 이쁘는 늙었어요. 근데 찍지 마소. <laughs>
그러면 손만 찍어 드릴까요?
손도 안 찍어도 되고.
아이고, 넘어갈라니까 너무 멀다. 평생 농사로 다져온 몸이니까 잘도 하시지. 나레이션을 하려니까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인터뷰식으로 해야 되는데 말씀을 잘 안 하시고. <laughs> 모종이 하나 모자라지. 윤 사장님 한 개 모자랍니다.
아, 그 모종 남는 거 없나?
많이 있습니다. 저쪽에도.
어디 있노?
군데군데 조금 있습니다. 이순이 잘하네. 모종 심을 때 너무 깊이 심으면 뿌리 발근이 잘 안 된다고 상토 평평하게 약간 보이게 심고 있거든요. 이순아, 유튜브에 나오게 할게. 말씀 좀 하세요. <laughs>
한 개만 주세요. 하나만 주세요.
모종 뭐지?
아이템.
모종 이름은 아이템 대추방울 토마토입니다.
아이템.
말이 잘 안 나온다. 나레이션을 연습도 좀 하고 유튜브를 많이 찍고 동영상도 많이 찍고 해야 말이 술술 나오는데 <laughs> 근데 말 잘 못하고 어눌한 게 우리 그 사람 아닙니까?
니는 안 하나?
그 나레이션 잘하고 하면은 내가 <laughs> 방송국에 나가야 되지 않습니까?
야? 니는 안 하려고? 해도 되겠는데?
모두 하나 못 이러네.
아, 위험하다.
통멀칭으로 해서 심었고 중간에는
요 한 개가 온노.
기둥이 있어서 통멀칭 못하고 반쪽짜리 멀칭으로 덮으려고 하고, 멀칭하기 직전에는 총채 때문에 총채삭이나 충격탄 같은 것을 뿌려 가지고
요 한 개, 요 홈에 팔에도 말뚝박하면 돼.
땅속에 있는 총채를 좀 죽인다고 그렇게 뿌리고 하고 있습니다. 위에 있는 총채는 나중에 약으로 잡으면 되고,
그 모종 심어놨는데도 청백한 거 흩으면 되나? 야, 모종 심어놨는데.
이상 드림팜에서 대추방울토마토 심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.
어제 뭐
지금은 시간이 많이 진행되어
멀칭 안 했는데.
300평을 1시간 만에 여자분 넷이서 다 심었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모종 심을 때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